사업의 철학책을 끝냈는데 이 책에서 마지막 하는 질문이 있죠. 그래서 사업은 뭐죠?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면서 마지막에 그래서 이 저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사업이란 뭡니까? 뭐라고 나오냐면 사업은 우리만의 세상을 만드는 것이라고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우리만의 세상을 만든다는 건 쉽지 않죠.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만의 세상을 만듭니다. 처음에는 나만의 세상을 만들다가 그 다음엔 우리만의 세상이 되는 거죠. 그 중간의 과정의 단계에서 세 가지의 키워드가 나오죠. 아까 이제 여기 말씀하셨던 첫 번째가 혁신. 자꾸 이제 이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이 저자는 이 얘기를 합니다. 밖의 세상과 안의 나. 밖의 세상은 어떻다는 거죠? 매우 복잡하다는 거죠. 근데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혁신하지 않으면 우리만의 세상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혁신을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밖의 혼란한 세상에서 휩쓸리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만의 세상은 만들어질까요? 안 만들어질까요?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사업을 모르시는 분들이 공통점으로 따지는 게 창업에 대한 성공 확률입니다. 그런 거 되게 웃긴 거죠. 그러면 사람의 생존 확률은 몇 프로예요? 결국 다 죽을 텐데. 빵 프로네요. 똑같은 거예요. 왜냐면 혁신에 대한 혁신율을 따져야지 복잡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것은 혁신이 첫 번째라는 거죠. 두 번째는 뭐라고 나오죠? 수량화라고 나오죠. 근데 그 수량화라는 게 뭐 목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수량이 필요하고 수량이란 관리가 필요하고 매뉴얼이 필요한 것도 맞아요. 근데 저는 뭘 느꼈냐면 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뭐가 중요하다? 양이 중요하다. 그런데 사업을 모르는 사람들은요, 양보다 결과가 중요하다 생각해요. 그러니까 많은 양에 노력하지 않고 나올 수 있는 결과, 그런 아이템 좀 알려주세요. 저한테 그런 질문 하시는 분 있잖아요. 돈 되는 아이템 있어요? 그거 알면 내가 하지. 그런 아이템이 어디 있어요? 로또? 그렇죠. 로또는 뭐 투자 대비 확률도 낮죠. 근데 로또도 어때요? 많이 하면 어때요? 확률이 높아지겠죠. 도둑질도 하면 늘 텐데. 그 수량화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수량, 양적으로 오랫동안 많이 할 수 있는가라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오랫동안 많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?
진중하고 행복하게 하라 그 얘기죠. 즐겁게 해야 그 양이 내 실력이 된다는 거예요. 물론 1년 동안 그 일을 하면 1년 동안 그 했던 경험이 내게 실력이 되겠죠. 근데 1년 동안 내가 그 직장을 다니는데요. 진짜 지옥처럼 다녀요. 하나도 실력 안 돼요. 하나도 실력 안 돼요. 근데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진다는 거죠. 그리고 내 눈에 보인다는 거죠. 그게 수량으로. 학교 생활을 몇 년을 한 거야? 6년, 초등학교 6년, 중고등학교 6년, 12년, 거기에 대학 4년, 와 대박. 16년을 다녔잖아요. 그래서 뭘 배웠냐고. 이유는요, 본인이 그 1년 1년의 진중함의 의미를 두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. 마지막 세 번째가 뭐죠? 조직화죠. 조직화가 뭐죠? 매뉴얼을 만들라 그 얘기죠. 조직화 정리하라 그 얘기예요. 시간이나 경제적으로 자유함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요, 매뉴얼이에요. 내가 없어도 누군가가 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. 내가 지금 하는 게 너무 좋아요. 그게 이제 이 책에 처음에 사라라는 사람이 와이파이, 뭐야, 애플, 아니, 뭐지? 와플. 와플집, 와플 파이집 하면서 하는 거야. 나는 와플이 너무 좋았어요. 근데 뭐가 없어요? 조직화가 안 돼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결국 노동이 되게 되고 내가 이거 하려고 하게 됐나 자괴감 들고. 근데 그러면 안 된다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라면 이 일을 남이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에 영혼을 담아 그들도 재미있고 행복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어떻게 돼요? 내가 자유롭게 되죠. 근데 자유롭지 못하니까 사업이 사업이 아닌 거죠. 그런 어떤 삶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다 보면 나만의 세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만의 세상이 나오는데 이 책에서 가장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복잡한 세상에서 아까 그 게임의 룰 뭐죠? 규칙을 정하라. 규칙을 만들라는 규칙이 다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규칙을 분석하여 나만의 세상, 작은 세상을 만들라. 처음부터 큰 기업 만들지 말고 작은 기업을 만들라. 어느 정도 내가 즐길 수 있고 컨트롤이 가능한 기업을 나만의 세상으로 만들어. 그것이 우리만의 세상으로 만들어지려면 우리 안에는 뭐가 들어가요? 고객도 들어가고 시장도 들어갈 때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 넓어지겠죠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그게 나만의 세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사업의 철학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